예수님 함께 해주셔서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요한복음 5장 25절 말씀이죠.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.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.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음성, 예수님 말씀을 듣는 사람이 살아나리라. 요한복음 6장 63절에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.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. 그래서 예수님 말씀처럼 중요한 게 없습니다. 정말로 우리는 성경 신구약 66권 한 2000페이지 큰 책 가운데 예수님 말씀에 초점을 맞춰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. 왜냐요? 예수님 말씀이 생명이고 예수님 말씀을 듣는 사람이 영생을 앞당겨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미움과 시기, 질투, 불평, 불만, 원망, 낭망, 근심, 걱정 가운데 사는 이유가 다 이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예수님 말씀 가운데 생명이 있고 믿음과 소망, 진리가 있고 은혜가 사랑, 기쁨, 평화가 있는 것이죠. 예수님 말씀을 정말로 마음에 잘 받아들이고 마음에 새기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 때, 정말로 모든 예수님 말씀이 막 그 속에 가득할 때 물이 바다에 넘침같이 예수님 말씀이 내 마음에 가득할 때 그 사람은 정말로 천국을 앞당겨 살게 되는 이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건데요. 지금까지 기독교 2000년 역사가 펼쳐졌지만 이거를 잘 못한 것 같아요. 정말로 한번 예수님 말씀 집중 운동, 예수님 말씀 중심 운동, 예수님 말씀을 들을 때 예수님 말씀이 물이 바다에 넘침같이 내 심령에 가득할 때 그 사람이 이제는 미움, 시기, 질투, 원망, 불평, 불만, 근심, 걱정 그 가운데 사는 건 뭐 죽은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? <laughs> 그 이유가 뭐라고요? 예수님 말씀을 무시하게 돼. 예수님 말씀을 가득히 써서 예수님 말씀 가운데 다섯 가지 우리가 행할 일들, 사랑하라, <laughs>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, 성결하라, 욕심을 버려라, 섬겨라, 종이 되라, 기도하라, 전도하라. 기도하고 전도하고, 이제 그 다섯 가지 말씀 안에 이제 또 뭐 여러 가지 놀라운 그 말씀들이 다 또 포함되어 있는 건데, 이러한 말씀이 물이 바다에 넘침같이 내 심령에 가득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때, 이 세상의 모든 시기, 질투, 미움, 원망, 불평, 불만, <laughs> 근심, 걱정은 다 날아가고 천국의 믿음, 소망, 사랑, 기쁨, 평화, 은혜와 진리로 가득하게 된다는 이 놀라운 진리를 우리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32절에서 야, 너희가 내 말 속에 살 정도가 돼야 돼. 그래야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게 되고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. 우리는요, 죄의 노예, 마귀의 사탄의 노예, 근심 걱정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, 욕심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 존재인데, 이러한 상태에서 해방되는 게 첫째는 물론 예수님의 보혈을 크신 희생을 믿고 의지하는 것, 둘째는 예수님 말씀을 근거억제로 삼아서 예수님 말씀이 막 가득한 성령 충만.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에서 성령이 오시면 내가 너에게 이른 모든 말이 생각나리라 그랬거든요. 성령 충만이라는 건 예수님 모든 말씀이 생각나는 게 성령 충만이에요. 그러한 사람이 천국의 생명을 앞당겨 살고, 정말로 세상 근심 걱정 다 날아가고 미움, 원망, 질투, 불평, 불만, 시기 다 날아가고 한없는 자유, 천국의 자유와 행복을, 기쁨과 평화를 누리게 된다는 것을, 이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결국은 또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10장에서 야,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그러지 않습니까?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의 양이 되어서 선한 목자, 최고의, 최상의, 최선의 목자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먹여주시는 천국의 양식을, 천국의 양식이 바로 예수님의 음성, 예수님 말씀이라는 거죠. 그 예수님 말씀, 예수님의 음성을 정말로 소중히 여기고 그 말씀과 함께 살면서 천국을 앞당겨 사는 가장 귀하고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